위문공연 노래 한 곡 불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행은 아무나 가나 구의원이 되어야 가지. 여행은 아무나 가나 구의원이 되어야 가지. 멍청한 국민들 모두 다 속이고 우리끼리 해외여행 가자. 어느 세월에 국회의원도 하고 구청장도 해묵자. 멍청한 국민들 다 속고 있다. 자, 우리 금정구 의원님들, 제가 그냥 가는데요. 또 옵니다. 부디 당신들이 처음 구의원이 되어서 이 주민들, 이 백성들 정말 내가 머슴이 되겠습니다. 마당새가 되겠습니다. 한 표만 달라고 애걸 복글할 때 그때 심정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부디 빌어봅니다. 왜 우리하고 당신하고 틀립니까? 나는 오십칠 년 살면서 아직 제주도 여행 못 갔습니다. 나는 바보 맞습니다. 그런데 당신들은 나라 돈으로 공짜로 가잖아. 에이, 나쁜 인간들아. 자, 갑니다. 수고하이소. 금정구의회 의원님들, 부디 주민과 백성들이 지금 얼마나 어렵게 살고 있는지 똑똑히 생각해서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갑니다. 사랑합니다.